네? 데시벨이요? 그 음량을 줄이면 되나요? 아, 자동 입력 감도 조정이요? 이거를 몇으로 내리면 되죠? 이 정도면 되나요? 네네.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뭐지? 나 왜, 뭐야, 이거. 크악이 누가 쓰니까 99% 되고 누가 쓰니까 95% 되는데?
크데미와 와리까리 간다. <laughs> 크데.
와, 크덴 115%야, 지금. <laughs>
전 124%. <laughs>
와, 아니, 이거 길드 스킬이 미쳤는데?
아, 맞아. 저 길드스킬 까먹고 있었어요.
노블이 진짜 엄청 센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저 해드릴게요.
아, 저, 네.
이거.
제 거는 증발해버렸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제로 들어왔고, 다 들어왔다. 아, 내 길드 스킬 샤레니아 할 때 써가지고, 씨.
아이고.
가죠? 아이고.
냉.
오케이.
냉. <laughs> 아잉, 아잉은 사랑이죠.
아이.
네. 저 사람들 모이면은 그거 올릴게요. 앰플 올릴게요.
아이고.
아, 네. 잠시만요. 앰플 올리고, 네. bind 걸었어요. 오잉?
아, 씹힌 것 같은데.
씹힌 것 같은데요? 네. 눈이요?
아, 씹혔다. 아, 나 왜 이러지?
크봐요.
네.
네, 바로 갈게요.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빨리, 빨리 그냥 잘라야 될 것 같은데요? 저도 그냥 그렇게 쓸게요.
오.
됐다, 됐다.
일단 극딜기 다 썼어요. 네네.
오.
보라요, 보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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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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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눈이요, 눈이요, 조심하세요.
확인, 확인.
아이고, 어우씨, 오자마자 눈.
오케이.
어.
뭐지? 독댐? 아, 폭탄이구나.
됐어요, 됐어요. 니켈님 됐어요.
네네네.
예.
아, 나 오래 가네요.
사라졌다. 아니네.
아, 이동이요?
눈, 눈, 눈.
아, 네. 눈이요.
눈. 보라방 눈. 아, 보라방이네. 파랑방 눈.
보라방 크방.
보라로 갈게요.
네.
눈이요.
눈. 오베. 어휴, 죽었다, 씨.
눈이요. 이거 약간 시간이. 그냥 극딜기 다, 아이고, 다 이거 먹을게요, 그냥.
네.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시간이 약간 애매한데? 아, 됐다, 됐다.
네.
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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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파파파파파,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아, 뭐야?
오, 나 왜 죽었어?
뭐야.
나 죽었어.
아니, 이걸 죽네.
아니, 파랑 왔는데 보라로 이동되면서 죽었어.
아, 눈 맞고 죽었어요. 눈 맞고. 이걸 죽네.
이러면
깔아놓기 당한 것 같은데요? 이거 안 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건 파에 안 되나?
아이고. 눈이요?
레전드 스타일인데?
아이고, 저 눈 깔아두기 조심하세요.
네.
이게 더 일진 않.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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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파란방 눈, 파란방 눈.
눈요?
보라방 눈.
죽고 죽이고 두 개 다 넣어. 아, 형 자동죽이 아니야?
보라방 눈.
아, 근데 나 이거
이제 슬슬 스팀의 타임이죠? 아, 이거 1분인가요? 네네.
네. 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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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
보라, 보라, 보라.
설마 이것도 깔아두기 스임니? 아니, 깔아두기 눈?
아, 됐네요, 됐네요, 됐네요. 네, 썸넷 같아요, 이거.
오케이, 생성.
됐어요.
아, 일단 줄일게요. 네, 일단 줄여놨어요.
그러게요.
아이고, 이거,
앰플 올렸어요.
확인.
네, bind 걸었어요.
아이고. 죽을 뻔했네.
보라방으로.
이러면 점수 올라가고 졸렬. 아, 진짜 뭐. 아니요, 아, 진짜 나 이거 막 나가면 안 돼.
눈이요, 눈이요.
눈, 보라 눈.
아이고.
여기 지금 보라방 미야. 눈, 보라방 눈.
눈이요, 눈이요, 눈이요.
나이스, 나이스. 네. 스임이 10초인가요? 아, 하긴요. 네.
네. 눈이요.
어우, 죽을 뻔했다, 씨.
파파파파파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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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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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어우, 쉣. 약간 이거.
요즘 렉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아이고, 왜 이래. 생성.
됐다.
무섭다, 이거 의문사 당할까봐.
진짜 아까, 하긴요. 아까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거 시간 맞으려나? 아, 프리드 15초인데. 아, 이거 제발.
아니, 존나 씨.
저 앰플 올릴게요, 미리. 뭐 해주세요?
네.
누가 위로 왔어.
올렸어요.
5, 4, 3, 2, 1, 0. 제발, 1초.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됐다, 이거.
오케이. 아, 됐어.
<laughs> 편안.
아, 딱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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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적당히 까이다 싶으면 그냥 딜 멈출게요.
들어갑니다.
이거 딜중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이쯤, 네.
위 하나 써도 돼. 나 깜짝이야.
네. 아, 일단 저거 빠지고 가죠. 패턴 겹칠 것 같은데. 네. 일단 안 때릴게요. 네, 죽어 계세요. 그냥 죽어 계세요.
지금 죽으신,
죽어 계세요. 죽어 계세요. 네, 때릴게요. 네네.
오케이. 패턴이에요?
일단 패턴이요. 체력, 체력, 체력.
맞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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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기.
맞기. 체력 확인.
네.
아이고.
맞게요.
맞기? 아이고.
운영님이 죽으셨다.
아, 죽으셨구나.
네.
맞기? 맞기?
아, 맞게요.
이거 중간에.
맞기?
맞기만 나오네.
그러게요. 패턴.
거미줄 조심하세요. 어이구.
오, 살려주세요.
힐 눌러드릴게요.
사람이 갇혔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
어깨 살았었어요.
어떻게 살았지?
<laughs>
<laughs> 죽었다.
아이고.
어떻게 살았지?
저 아마도 저 위에 거미다리나 뭔가로 피가 부쩍 들어가가지고.
아, 피가 묻더라. 와, 그걸 어떻게 살지? 저 미친 타이밍이었다.
저 그래서 가끔씩 컨트롤 좋으신 분들은 수 전기줄 수한테 비벼가지고 씹기도 하시던데.
<gasps> 와우, 그건
고인물. 고인물이었다.
너무 고인물인데, 그거는?
거미줄 조심하세요.
네. 고물줄.
아, 쉣.
네.
네네.
확인.
그냥 죽어 있을게요.
네.
체력 조심하세요.
네.
아이고. 약간 거미줄이랑 겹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뭐, 겹치면은 저는 무조건 무적기 쓰겠습니다.
아, 저도 라고펜 쓰이고 있어야겠다.
아, 그냥, 근원의 기억 써야지 뭐.
조용은
패턴, 패턴이요. 체력이요, 체력이요.
네, 체력해요.
피하기, 피하기.
뭐야, 왜 이래.
나 근원의 기억 써야겠다. 어, 뭐야!
아이고.
아!
아이고.
피하기요.
왜 근원의 기억이 안 써졌지?
아, 이거 렉 걸렸네. 아, 보니까 이거 약간 피격도 조금 애매하다 싶었는데, 맞죠? 아, 피격도 렉 걸렸어요, 보니까 이거. 약간 delay 있었어요, 방금 보니까.
음.
늦게 죽었어요.
아, 깨문다 했네, 우리?
아, 약간 썸렉이 좀 짜증나네.
아니, 조용은 진짜 아니.
아, 이거 바로 거미줄 조심. 아, 이거 오케이.
이거 16, 16, 50 정도인가, 이제 그러면?
그걸 불러가냐고.
하긴요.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 진짜, 진짜.
어, 그러네. 굳이 안 뛰어다니면.
다리보다 저거 동그란 거 안 맞게 조심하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우, 어떻게 살았지?
와,
확인. 어, 감사합니다, 구살생.
아들이랑
거미줄이요?
에다가 맥브레진이 있잖아. 또 나왔다, 나이스. 오! 한 명 깎고, 한 명 깎고.
미아일링크 보시고, 예.
아, 이거 2대2거든요? 2대2인데.
방금.
아, 나이스.
어. 아이고.
죽어 있어야겠다, 그냥.
죽어 계세요, 죽어 계세요, 죽어 계세요.
예, 죽어 있어야겠다.
네네, 패턴 갈게요. 체력이요.
아이씨.
아이고, 체력, 아이고. 와, 거미줄, 아, 에반데? 피하기요. 아, 일단, 피하기, 피하기요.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예. 일단 패턴 겹쳐서 이거. 피하기요.
먹어야 돼.
체력, 체력. 예.
피하기.
체력, 체력, 체력. 예.
야, 진짜 구하러 와라. 빨리, 빨리, 빨리 구하러 와,
피하기.
피하기요.
빨리. 아이템 뽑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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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아이템 뽑아.
맞기, 맞기, 맞기.
네, 맞기, 맞기, 맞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어, 나 데카 위험한데, 이러면?
아, 씨발, 나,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끝에 있어야 돼.
아, 오랜만에.
확인.
거미줄.
체력 조심하세요.
어우, 씨. 자살할 뻔했네.
아, 진짜 딸나라.
어, 쉣. 아, 근데 패턴 겹치니까, 아, 힘들다.
그러게요. 패턴 겹치는 게 제일 힘들다.
어우. 네.
확인.
패턴 안 겹치겠다, 이거.
사골이 안 나온다, 사골이 안
어우, 쉣! 아, 죽어 있을게요.
아유, 죽었다. 나 죽어 있어야겠다.
체력 관리 조심하세요. 네. 시작, 시작. 체력이요. 네. 왼쪽.
아, 뭐야.
어머.
아이고, 겹쳤네.
피하기. 그래도 피하기 다행이다.
아이씨, 무적기.
아, 솔직히 했잖아요.
힐해드릴게요.
아, 쉽다, 쉽다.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야, 그냥 가만히 계세요. 네, 오케이, 오케이. 피하기, 피하기.
이야기.
체력 보시고, 피하기. 피하기.
계속. 아, 됐다.
네.
와, 이거 진짜.
피하기.
피하기.
진짜 이거 하고 있다.
갑시오.
나이스, 나이스.
버터 쳤어요.
저 앰플 올릴게요.
현실의 강화.
거미줄 조심하세요.
그만.
거미줄.
범죄.
이거 부활이 있을 걸로 알고 있어.
체력이요. 예.
확인.
진짜 부활이 있을 걸로.
레투다. 살살 녹는다.
<laughs> 와, 지금 여기서 레트가 진짜 살살 녹겠다. 거미줄 조심.
거미줄이요. 예.
봤어요.
존버, 존버, 존버.
움직이지 않기. <laughs>
네, 저거 맞았을 때는 안 움직이는 게 제 약인 것 같아.
네네.
확인.
거미줄 조심하세요.
아, 나 약간 폭탄이, 아마 이거 앞에 그걸걸? 나 폭탄이.
네.
확인.
그래, 그래, 맞다, 맞다, 이거다, 이거다.
<laughs>
체력 조심하세요. 체력, 체력, 체력.
네네.
패턴 확인.
내 발로 차가지고 그래, 이거 깨는 거야, 이거.
무적기 쓰실 준비하시고, 아예 안전빵으로 하시면.
네네네. 아예 무조건 써야겠다, 이거.
지금 죽으셔도 되고, 네. 예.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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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체력, 체력.
피하기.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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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오케이.
어우, 다행이다. 어우, 배 네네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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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요. 체력이요. 성님.
확인, 확인, 확인.
뭐야, 뭐, 너희들 어디 갔냐?
피하기, 피하기. 저 4요.
저 9.
저 7.
58초밖에.
이거 된 거 같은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3패만, 예, 독만 조심하면. 예, 됐네요, 됐네요, 됐네요.
됐다.
네. 저, 올릴게요. 앰플. 이거 안 됐네. 확인, 확인, 확인. 들어가서 올릴게요.
아이고.
들어가서 바로 bind 걸까요?
아니요, 일단 이거 흰눈 한번 보죠.
아, 확인.
예.
범이네.
흰눈, 흰눈.
흰눈. 오우, 야.
역시 이 패턴은 가시질 않는구나.
네.
야.
Bind 걸었어요.
와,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 레전드. 아, 여기 뚝배기.
저 독이요, 저 독이요.
또 오른쪽, 또 왼쪽, 또 왼쪽.
오른쪽 독.
예.
확인, 확인.
너도 바늘 아끼네.
흰눈이요?
흰눈. 어우야.
노란 눈이요?
노란 눈.
진짜 부대, 진짜 부대.
크바.
지렸.
흰눈이요?
됐다. 가져가.
노란 눈이요?
노란 눈.
바늘 아끼라고. 뭐하라 하니까 바늘 아끼라고.
독이요?
독, 독, 독. 확인, 확인, 확인.
그, 레전드가 길잖아요.
흰 눈 조심, 흰 눈 조심. 흰 눈.
흰눈, 흰눈.
와, 이거 진짜 내가 말하기 어려워. 그냥 한 번만 쓰라고.
노란 눈, 노란 눈.
그걸 한 번만 쓰라고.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크바.
아이고. 눈 조심하세요.
네.
흰눈, 흰.
흰 눈, 흰 눈.
뭐하냐고. 막아야 된다고. 내가 말했잖아.
아, 스봉.
막아야 된다고. 에이, 빨았어,
오케이, 아, 저 오른쪽 있어요, 오른쪽.
독, 독 오른쪽.
네.
내가
노란 눈, 눈이요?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나.
내가 들어줘.
아이고. 또 끝났어요. 또 끝.
내가 한번 보냈어. 너도 반대편 들어줘. 너도 반대편 막아.
Bind 1분이요. 노란.
노란 눈이요?
네.
흰 눈?
확인.
크바.
노란 눈, 노란 눈, 노란 눈.
이거 어렵다. 야, 이거를 우리가 내가 한번 해보자. 아, 이제
지금 링크 들어갔어요.
내가 먼저
네.
독이요, 독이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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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흰 눈이요?
흰눈. 확인. 나이스. 노란 눈.
노란 눈이요?
흰눈 조심, 이제.
아, 수봉.
오, 나이, 타임.
저 크박.
눈은요? 흰 눈?
흰눈. 까비. 노란 눈.
노란 눈이요?
저 bind 돌았는데 마지막에 한번 쓰면 될라나?
독이요, 독이요, 독이요.
도 왼쪽, 도 왼쪽, 도 왼쪽.
확인.
흰 눈이요?
확인.
아, 뭐저기요?
아무 번 죽여야 되는 거 알죠?
<clears throat>
노란 눈.
우와. 근데 그 정도 리비전 충분히 잘할 건데? 몇 번 해봤어, 근데? 아니, 누가 위에 뻗대.
독끝. 네. 저 bind on이요.
흰 눈, 흰 눈.
흰눈 확인.
어이구.
노란 눈.
노란 눈이요?
아이고. 흰눈. 오야, 죽을 뻔했다.
크바요.
앰플 올릴게요.
네, 그냥, 네, 바로 우겨 넣을게요.
네.
저 독.
저 오른쪽, 아이고.
눈 조심하세요.
네.
흰 눈. 아이고, 독, 어우야. 잡았다. 이거 살아나세요, 이거. 아이고, 너는, 야, 흰 눈이야, 흰 눈, 아이고. 아, 아웃이에요? 아이고.
아유,
아이고, 펫좀 안 껐네.
그러게요.
저 수액교 3개예요. 네.
아, 소주 나왔냐? 저 스키 하나요.
저도 셀큐 하나.
아, 제발. 아, 안 나왔어. 와, 미쳤다. 이거 안 나오네.
아, 이거 주작인데.
아, 저는 진짜 뭐, 그냥, 뭐, 이젠 슬슬 화도 안 나는데. <laughs> 진짜
아니, 루시드는 잘 나오는데 이건 안 나오네.
어떻게 단 한 개가 안 나오지?
그거 한 거에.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 지금 나가봐야 돼가지고, 네.
지금 근데 인원 6명.